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읽었어요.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군함이다. 유람선의 경우는 소수의 항해사들과 일꾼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승객들은 편안하게 즐기지만, 군함의 경우는 각자 역할은 다르지만 승선한 모든 사람들이 전투를 위해 함께 준비하고 모두가 전투에 참여하는 사람들이다. 참 이 말씀은요, 교회에 나오는 우리들이 어떤 자들로 세상에서 부름을 받았는지 잘 알려주는 말씀 같습니다. 즉 우리 모두는 군함의 군사로 부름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우리가 부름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일찍이 깨달은 사도 바울은요, 그와 함께 교회를 섬기는 제자들에게 늘 뭐라고 얘기했느냐? 너는 군사다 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디모데에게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고 불렀어요. 또 에바브로디도에게는요, 나의 형제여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여라고 불렀고요. 아킵보에게는요, 우리와 함께 군사된 자다라고 불렀습니다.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받은 자들이다라는 명확한 개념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로마 시대의 군인은요, 오늘날 휴전 상태에 있는 한국 군과는 상당히 달라요. 당시 군인들은요, 살벌하고 치열한 전쟁에 참가하고 있었던 실전 군인들이에요. 그들은 내가 상대방을 제압하지 않으면 오히려 상대방의 칼에 나는 죽는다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전쟁에 참여하는 실전 군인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성도들이 군인이다라고 불렀을 때 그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실전 군인들을 머리에 떠올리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연 어떠냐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자신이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군인이라고 생각하면서 교회에 나오고 계시냐, 아니면 나는 전쟁과는 상관없는 민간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고 계시냐라는 겁니다. 이 자세에 따라서 신앙생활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마치 소풍 가는 민간인처럼 생각하면 절대로 승리할 수 없어요.
우리는 철저한 군인 정신을 가지고 이 전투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의 신앙과 삶의 여정이 소풍 가듯이 그렇게 쉬운 것이었다면 성경은 우리의 신앙과 삶을 전투에 절대로 빗대어 말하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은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고 만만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슬픔과 고난, 병과 죽음, 가난과 고통, 억울함과 좌절과 같은 수많은 우여곡절을 가득한 전쟁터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전쟁터에는요, 때로는 쉼도 있어요. 때로는 안식과 기쁨과 평화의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쟁터에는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할 악한 영들이 가득 가득 찬 치열한 영적 전투의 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우리의 신앙과 삶의 여정이 이런 치열한 영적 전투의 장이다라는 것을 모르니까 실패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요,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의 삶이 치열한 영적 전투의 장이다라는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이 전투에 임하는 자세와 그 전투를 치르는 전략이 완전히 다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의 아내예요. 그녀는 자신의 남편인 욥에게 닥친 어려움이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 사건이다라는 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녀는 그저 신앙 좋고요, 성실하고 부유한 남편 만나서요, 아들 일곱과 딸 셋 잘 낳고 부족함 없이 늘 풍성하게 살아가던 복받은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런 그녀에게 어려움이 찾아온 겁니다. 그녀의 남편인 욥이 하루아침에 자신의 모든 재산을 잃게 되고요. 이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 열 명이 이 맏아들 집에서 잔치를 하다가 광풍이 불어가지고 집이 무너져서 폭삭 깔려가지고 모두 죽게 됩니다. 욥과 그의 아내는요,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된 것뿐만 아니라 자녀까지 모두 잃은 처참한 가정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욥은요, 어떠했어요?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정말로 유명한 고백이에요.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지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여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참 위대한 고백이에요. 참 대단해요. 욥은 그렇게 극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범죄치 아니하고 원망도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욥에게 또 어려움이 닥친 거예요.
이제는 그의 몸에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정수리까지 온 군데 종기가 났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온몸이 가려웠는지요. 재 가운데 앉아가지고, 그 당시에는 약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 가운데 앉아가지고 질그릇 조각으로 박박 긁어댔다는 거예요. 아마 돈이 없어가지고요, 의원에도 못 가는, 의사에게도 못 찾아가는 그런 신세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다 못한 욥의 아내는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고요. 회의가 들어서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욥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그래도, 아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즉 이 말은요, 그만 하나님 신뢰하고 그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차라리 인생을 포기하고 자살해라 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욥의 아내가 한 이 말 있잖아요. 누가 좋아하는 말일까요? 또 누가 시켜서 이런 말을 하게 했냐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런 말은요, 사탄이 좋아하는 말이에요. 사탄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도록 유혹할 때 사용하는 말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욥의 아내가 이런 말을 한 이후에는요, 성경 욥기서에서는 욥의 아내가 더 이상 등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추측하건대 욥의 아내는 그때 욥의 곁을 떠난 것 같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욥은 그렇게 말하는 그의 아내에게 또 이런 유명한 말을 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대답하면서 입술로조차 하나님께 범죄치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욥의 이 험난한 고난은요, 여러분, 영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그 고난의 시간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어떠한 고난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끝내주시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욥기 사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킨 욥에게 하나님은 다시 축복하셨는데요, 물질의 축복도 두 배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자녀들보다 더 멋진 아들 일곱과 아름다운 딸 셋을 주셨다는 거예요. 동방에서 가장 그 딸들이 아름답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욥은요, 그 나빴던 건강이 회복되어서 건강의 축복을 받아서 손자를 사 대까지 보면서 장사하는 축복을 누렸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도 이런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만약 욥의 아내가 욥에게 이런 축복이 다시 찾아올 것을 알았다면 그 남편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그런 저주의 말을 했겠냐라는 겁니다. 결코 아닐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마 욥보다 이런 사실을 그녀가 알았다면 아마 욥보다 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다시 역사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서 그 고난의 때를 이겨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왜 욥의 아내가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욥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고난의 뒤에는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서 영적 투쟁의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몰랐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사건이에요? 욥기 일 장이 잘 나와 있는데 이런 얘기예요. 이 세상을 두루 다니다 온 사탄은요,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시는 신실한 믿음의 자녀 욥에 대해서 이렇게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 거룩하게 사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소유물을 주셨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 그 모든 소유를 거둬가면 틀림없이 욥이 하나님을 욕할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는요, 그래, 그건 그렇게 해봐라. 사탄에게 허락하셨어요. 대신 그의 몸에는 손대지 말아라 라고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요, 기다렸던 듯이 인정사정할 것 없이 그 스바 사람들과 갈대아 사람들 충동해가지고요, 욥의 모든 가축들을 빼앗고요, 그것들 돌보는 종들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요, 욥의 자녀들까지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자녀들까지 손대라 라고 허락하시지는 않았어요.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그런 얘기는 없었어요. 그런데 사탄은 자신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하나님께 보여주기 위해서 욥의 자식들까지 덤으로 손을 대버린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렇게 사탄이 욥의 모든 물질과 종과 심지어 자녀들까지 빼앗아갔지만 욥은 아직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신뢰하고 믿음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아니 화가 난 사탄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욥의 온전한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께 시비를 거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욥이 모든 소유를 잃었지만 아직 몸은 건강한 상태가 아닙니까? 그러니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아닙니까? 이번에는요, 욥의 뼈와 살을 치시면 분명히 하나님을 향해서 욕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사탄에게 그래, 그렇다면 이번에는 욥의 생명만 건드리지 뭐 내 마음대로 다 해봐라. 예, 사단은요, 욥의 온몸에 종기가 나게 한 겁니다. 하지만 욥이 이런 시험 속에서 어떻게 했냐라는 거예요. 그는 오히려 이 시험을 이겨내고요, 불같은 시험을 통해 그의 믿음은 어떻게 되냐? 정금같이 된 거예요. 더 단련된 거예요. 더 훌륭한 신앙인으로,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 보면요, 욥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멋진 고백을 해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주를 눈으로 배움나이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주를 눈으로 배움나이다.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즉 말씀으로, 이전에는 말씀으로 깨닫던 하나님을요, 고난을 통해서 직접 체험해서 만나게 되었다라고 고백했다는 겁니다. 바로 욥기는요, 오늘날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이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지 그 신앙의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귀한 성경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욥기가 성경에 없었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인생에 이유 없이 찾아오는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고 신앙도 버리고 고난 앞에서 절망과 좌절로 실패한 인생으로 마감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욥기가 있어서요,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그 고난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영적 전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요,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욥기의 아내는요, 욥의 아내는요, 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것 뒤에는 영적 전쟁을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만약 그녀가 욥에게 일어난 일들이 영적 전쟁에서 비롯된 영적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그녀는 오늘날 그 고난을 이겨낸 믿음의 승리자들처럼 그 고난을 이겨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이기고요, 정금 같은 신앙인으로 거듭나서 욥과 함께 대대로 대대로 우리 신앙인들에게 그 믿음의 귀감이 되는 승리의 모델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의 사건 뒤에는 영적인 이유가 있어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당장은 지금 나에게 찾아온 고난이 광야길처럼 어려워 보이고 힘들고 너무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요, 그 고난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우리는 깨닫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유 없이 고난을 절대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이 우리에게 결국에는 유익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요, 그저 욥의 아내처럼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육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인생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고난의 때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요, 고난이 찾아온 그 인생과 신앙의 여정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사탄의 영적 전투가 벌어지고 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적 전투에는 하나님의 허락을 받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탄이라는 제한된 존재와 이 존재를 통해서 교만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들을 겸손하고 정결한 주님의 자녀로 만드시는 그 선하시고 오묘하시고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사실을 바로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것은요, 결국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영적 전투에서 반드시 승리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윗이 어떤 고백이었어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계속 다루면서 제가 설명드렸죠. 다윗이 어떤 고백을 했느냐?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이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 전쟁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우리 크리스천들은요, 기필코 고난을 이기게 돼요. 어려움 이기고요, 승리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전쟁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이 영적 전쟁의 승리자 되시기 때문에, 대신 우리 대신 이 영적 전쟁을 하나님께서 치러 주신다라는 겁니다. 한 번은요, 제가 어려운 상황을 겪으면서 너무 걱정하고 긴장하게 된 거예요. 이 영적 전쟁을 어떻게 이겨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때 제 아내가 제게 이렇게 위로해 주더라고요. 여보, 여보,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긴장도 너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이기려고 너무 애쓰고 힘쓰지도 마세요. 그저 하나님께 우리가 맡기자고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지 않냐고요. 어떤 아이가 나쁜 친구에게 괴롭힘을 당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믿음직한 아빠의 손을 잡고 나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아빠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잖아요. 발로 뻥 차주시잖아요. 우리도 그 아이같이 이 전쟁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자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제 아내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이런 평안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 나의 전쟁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기자. 아이처럼 이 전능하신 그분의 손을 붙잡고 나가자. 그러면 그분이 어둠의 영적 세력들이 찾아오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런데 이런 믿음을 가지고 편안히 기도를 하자 저를 괴롭히던 큰 문제들이 갑자기 기적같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우리는 알고 그분의 손을 굳건히 붙잡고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면 아버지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 여러분들 믿으셔야 돼요. 그렇다면 영적 눈을 떠서 믿음으로 영적 전쟁을 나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영의 눈이 뜨여서 영적 전쟁을 준비한 여러 신앙의 선배들이 어떻게 행동해 나가는지 잘 나옵니다. 근데 오늘 시간 관계상 야곱에 대해서만 말씀을 살펴보고 그 교훈을 배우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우리가 아는 대로 야곱은요, 형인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고요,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어요. 그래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서 그 밑에서 일해서 두 아내와 많은 자식을 낳습니다. 그리고 많은 가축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유해지자 삼촌 라반이 엄청나게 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다시 고향으로 야반도주하는 신세가 됐어요. 다윗의 인생, 이 야곱의 인생 우리가 보면요, 야반도주하는 이런 사건이 많이 나와요. 우리 인생도 그럴 수 있어요. 이제 야곱은 고향에 가야 하는데 자신에게 아직도 분노가 사라지지 않는 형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을 하면서 고향을 가고 있는데 야곱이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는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즉 야곱은요, 영의 눈이 뜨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들 만나게 된 겁니다. 이전까지 그는요, 육신의 눈을 따라서 이 육의 것을 바라보면서 살았던 그런 인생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육신의 복받기 위해서 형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았고요. 도망자로 삼촌 라반에게 가서, 아니 속였더니 속임을 또 당한 거예요, 자기가. 그래가지고 자신의 눈에 아름다워 보이는 한 여인을 얻기 위해서 삼촌에게 무려 십사 년인가 충성을 다하다가 그만 삼촌의 두 딸과 결혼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 후에는 인간적인 수단을 다 동원해가지고 삼촌의 가축들 대부분 자신의 가축들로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그 인생 살펴보면요, 평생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야곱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그런 그가 목숨을 걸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영의 눈이 뜨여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그의 인생 뒤에는 영적 세계가 있구나. 그죠? 우리도 영적 세계가 있다는 걸 깨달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적 세계에는 하나님의 영적 군대들이 야곱의 인생을 위해서 싸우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요, 창세기 삼십이 장 이 절에서 그가 본 하나님의 사자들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이름을 두 군대라는 뜻의 마하나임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즉 땅의 군대인 야곱의 무리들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인 하나님의 사자들의 영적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영적 눈이 뜨인 야곱은 그때부터 어떻게 행동했느냐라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부터 계속 나오는 말씀들을 읽어보면요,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나오는 것을 야곱은 알게 됩니다. 그러자 형이 자신을 죽일까봐 심히 두렵고 답답해졌지만 믿음을 가지고 먼저 형 에서에게 많은 예물을 보냈고요. 가족들도 또 그들과 함께 모든 자들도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무엇을 했느냐? 바로 얍복강 강가에서 홀로 남아서 밤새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는 이 기도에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예전에 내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 그 축복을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그 축복을 내게 이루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요, 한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자 야곱은 신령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그 사람에게 계속 매달리며 축복해달라고 씨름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야곱의 기도가 간절했는지요, 끈질겼는지. 기도 속에 나타난 그 사람은요, 야곱의 환도뼈를 내려쳐서라도 이 씨름을 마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야곱은 포기하지 않고 밤새 매달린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멘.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자 이 사람은요, 야, 내가 졌다. 야곱에게 이름을 물어봅니다. 야, 내 이름이 뭐냐? 묻고는 야곱이라고 하니까, 야, 이제부터 야곱이라고 부르지 마라. 너 이름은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서 야곱에게 축복을 해주고 떠나갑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야곱이 만난 이분이 누구였느냐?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에 야곱은요, 그가 기도하고 이스라엘은 위대한 민족의 이름을 받고 축복을 받은 그 장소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라는 의미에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다 라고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눈이 뜨여서 영적 전쟁을 깨달은 야곱은 그때 무엇을 시작했느냐? 우린 이것에 집중해서 봐야 돼요. 무엇 시작했어요? 바로 기도예요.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엄청난 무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이걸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은 이 기도라는 무기를 사용해서 얍복강 강가에서 밤새 하나님과 씨름하다 이스라엘이라는 위대한 민족의 이름도 받았고요. 그런 민족을 너가 이룰지어다라는 하나님의 축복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이기려면 영적 무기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무기가 바로 무엇이냐? 기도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인생과 신앙의 여정에서 승리하고 이기려면 야곱처럼 끈질긴 기도의 무기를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왜 우리 성도님들에게 자꾸 기도하라고 말씀드린지 아세요? 기도 외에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무기가 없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는 돈 안 내도 할 수 있잖아요. 시간만 내면 할 수 있잖아요. 정성만 들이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무기를 사용 안 하면 바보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보면요, 신약시대라는 새로운 영적 전쟁을 시작하는 마가의 다락방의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기도하다가 전력을 다해서 십 일 동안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 받은 거예요. 그래서 능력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이 전 세계로 전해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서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로 영적 전쟁을 시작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영적 전쟁을 끈질기게 야곱처럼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민족이 살아요. 우리 가족이 사는 거예요. 우리 후손들이 번성하는 거예요. 우리 일터와 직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민족에 지금 경제적 어려움이 닥쳤잖아요. 전 세계 경제적 어려움이 닥쳤잖아요. 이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야곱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이 고통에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세요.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자신의 영혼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그렇게 큰 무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후회하는 거예요. 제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부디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눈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눈이 뜨이셔가지고요, 우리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요, 야곱처럼 끈질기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와 축복 다 받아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기 원하시지, 좌절하고 자포자기하고 낭망하고 이 슬픔 속에 빠지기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세요. 어디도 우리가 실패하라는 얘기 없어요. 승리하라는 얘기만 있어요. 근데 이 승리의 관건이 뭐냐? 키가 무엇이냐? 바로 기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 이제는 깨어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꼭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